붙어 있어요. 반려동물 출입 가능.
음.
이러면 강아지랑 같이 들어가서 이렇게 옷을 볼 수가 있어요. 옷 사고. 근데 이제 안 되는 데도 있어요. 식당 이런 데. 그러면 써 있어요. 안 된다.
아, 그쵸. 식당은 아무래도.
이게 강아지 용품 백화점이에요. 많죠?
이런 데 오면 지름신이 발동되나요?
그럼요. 제 돈의 3분의 1은 여기 왔어요. <laughs> 왜냐 버는 돈이 워낙 많기 때문에. 이런 것도 이렇게 강아지가 좋아하는. 제부랑 목소리가 비슷한 것 같아. <laughs> 제부 모리가 이거 갖고 싶대요. 과연.
네.
<laughs> 이거 싼 거 5,000원. <laughs>
지갑 안 갖고 왔어요.
왜 맨날 안 갖고 다녀요, 제부?
몰라, 이럴 때는 없네요, 지갑이.
지갑이 있긴 있어요? 지갑이 있긴 있어요? 모리랑 어울리는 장난감 고르게 할까요, 제부?
고르기만 할 거예요.
그럼요.
네.
난 이거요. 공.
그거?
응. 이거요? 어이씨, 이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모리가. 모리씨.
반응을 보죠.
모리. 하나, 둘, 셋. 오!
역시,
자, 그러면 제부가 당첨됐어요.
네, 고르기만 만들었잖아요.
아니, 이거 사주면 돼요. 제부가 당첨됐어요. 강아지 유치원 모자인가 봐요. 아니, 우리 모리가 머리가 작잖아요. 맞죠? <laughs> 그렇군요. 아, 이거 이렇게 하나씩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대충.
됐나요? 이거 조금 용품도 안 찍으셔도 돼요. 그냥 이미지만.
네.
갈까요, 그러면? 아니야, 이거 한번 빗어볼까? 모니야, 시원해? 안 시원하구나.
이거 사지도 않을 걸 왜.
공짜니까. <laughs> 이거 샘플인데. 공짜.
아, 그래요?
응, 샘플. 아니야! <laughs>